지금 이 안에 이너는 갈색이고 흰색이고 자켓 파란색. 그니까요. 쌤들이 저 이렇게 만들었잖아요. 저 이렇게 방송할 거예요. <laughs>
안 됩니다.
주세요. 저한테 왜 이 파란색 옷을 주었는가? 얼굴 안 나오게 이렇게 음성 변조.
멍석가라지 못하는.
<laughs> 나, 나는 왜 이 파란색 옷을 입어야 하는가?
아, 뭐야?
밝은 걸 드리면은 스케치북이 되어 오시기 때문에.
어.
<laughs> 아, 되게 약간 어렵게 말했어. 묻힐까봐. 알겠습니다. 지난번에 흰색에다가 뭐 묻힌 전적 있음. 이렇게 해서. 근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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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다채롭다, 색깔. <laughs> 안 묻힐게요. 정배우! 정배우! <laughs> 아니, 네, 이 빨리 이 의상의 이 난해한 조합을 맞춰보세요, 빨리. 지금 색깔 보이냐고, 이거 지금.
뭐지?
그러니까 그 안에 거를 안에 거만 입혀서 내보낼 수 없으니까 일단 겉에 거 준비될 때.
맞아요. 자켓을 왜 그럼 난 안 주는 것인가?
나 발 아니 수선이 필요해서?
입는 거 아니에요?
보통 이제 수선이 필요해서잖아요. 네. 묻힐까봐. <laughs> 흰색깔이어가지고 묻힐까봐 이렇게 페테로 다니래요.
아,
조금 이따 오래요. 그대 나와 같나요? 왜? 괜찮지 않아요?
완전 패션 테러리스트.
너 회사에서 만들어준 거잖아.
저는 같이 안 다니고 싶어요.
아니, 당당하게 이렇게 다니면 된다니까.
아니 아니 제 옆으로 오지 마세요.
아니, 그리고 심지어 이 검정 양말은 왜 안 벗으시는 거예요?
아니, 구두도 안 갈아 신었고 지금 안 갈아 신은 거예요.
<laughs> 왜요?
그러니까
왜?
검정 양말은 내 지압 슬리퍼
네.
나 모르 모르는 사람인 척 할 거야.
용이었고.
<laughs>
모르는 사람이야.
아, 진짜.
이렇게 나가면 약간 진짜 시골 상경인데 메이크업을 하고 이렇게 나갔어. 근데 사람들이 과연 나한테 뭐라고 할 수 있을까?
아니, 이래야죠.
어, 하- 그래도 할 것 같아.
저 여자 시골 상경했는데 샵은 서울에서 받았다.
아, 근데 이건 아니야.
아, 왜?
이거 약간 소리 지르는 아줌마 패션 같아.
왜? 뭐 무슨 뭐?
길 가면서 소리 지르는 아줌마.
뭐? 뭐? 아줌마 패션? 뭐? 아줌마 패션? 정배우.
끝났거든요, 녹화가.
<gasps> 너무 상큼하다.
아주 저 음지에 와서 힘든 걸 한번 도와줘야죠.
다행이다.
네, 어제부터는 친윤계가 희생하라고
열일 중인 수민 선배. 아!
너무 열심히 하신다.
첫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. 음, 대통령이 또 어퍼컷을 했습니까?
네, 이 위기의 순간마다 이 어퍼컷을 하는데요. 윤 대통령 오늘 소상공인대회에 참석했는데 어려운 경제 위기 상황에도 조금 더 힘내달라며 어퍼컷을 선보였습니다.
오늘의 패태. 지금 여기에 이 셔츠. <laughs> 이렇게 만드신 이유가 뭡니까? 다리가 나와.
조심하세요. 묻히지 마세요.
그래서
우와, 약간 디토 감성.
어?
아니?
이걸 그렇게 포장을 해주신다고?
아, 약간 되게 잘 나, 잘 나.
잘 나온다고요?
어, 약간 막 되게 신기해.
눈 밑.
이렇게 예쁘게 해주셨는데 지금 옷 패션 테러 어떡할 거야? 이거 어떡할 거지? 이랬는데 옷이 이래. <laughs> 자켓 입었어요. 옷에 뭐 지지 많이 묻히고 다니면 이렇게 돼요. <laughs> 이게 뭐야? 거의 뭐 림보 하실 것 같아요. 아, 매너, 매너 다리, 매너 다리.
아, 근데 귀엽다. 약간 송아지 같아.
와, 나 처음 들어봤다.
아, 빈칸에 뭐가 들어갈까요?
네, 비대위원장입니다. 한 장관의 역할을 두고 다양한 시나리오들이 나오고 있죠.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가 전망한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.
왜 거기서 두 사람이 의외의 장소에 나왔나 보죠?
네, 아이돌 출신 가수 남태현 씨와 천공 스님이 국정감사장에 등장했습니다. 국정감사.